가치관 불만인 게 뭐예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체중이 많이 나갔을 때 뚱뚱하다고 부모님께서 잔소리를 많이 하셨어요.
음, 음,
먹을 때마다 눈치 주시고, 그러니까 신체적인 것들 꼬집어서 얘기하시고 이런 것들도 불만인데 그게 제 동생한테도 아직까지 그러시거든요.
음, 음. 아, 동생이 조금.
네, 지금 동생이 예전에 좀 병이 있었어가지고 체중이 좀 나가는 상태인데 그거에 관한 거를 약간 대물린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나한테 했던 거를 얘한테 또 하니까 너무 그게 보기가 싫더라고요.
음, 음. 일단 첫 번째로는 그때 그런 지적들을 받았을 때 어떤 감정이었어요?
제가 받았을 때요.
음.
그 당시에는 학생 때였는데 아니야 내가 뚱뚱해서 그런 거구나 이런 체념.
나의 귀책 사유가 있으니까 이런 뭐 대우는 당연하다?
당연한 건 아닌데 그 당시에는 나도 당당할 게 없으니까 뭐라고 얘기를 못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 가치관이 어떻게 하면 나의 가치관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자식이 뚱뚱해도 예쁘다고 얘기해주고 솔직히 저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무리 제 자식이 체중이 많이 나가도 내 새끼면 예쁠 것 같고 근데 엄마께서도 한번 제가 엄마께 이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엄마께서도 자기도 어렸을 때는 체중이 많이 나가서 그 모습을 보기 싫어서 그렇게 한 거다라고 하셨는데 공감은 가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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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엄마가 보기 싫으면은 뭐 살을 빼야 되는 존재는 아니잖아요.
그쵸.
네, 나는 있는 그대로 소중한 거고, 지금 그냥 이 상태가 뭐 계속 갈 것도 안 갈 것도 모르는데, 어쨌든 나라면 자식이 뭐 몸무게가 많건 적건 일단은 내 새끼니까 잘해줄 것 같다 이거죠. 좋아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아빠의 배려 없는 행동?
뭐가 있을까요?
그냥 가족에 대한 배려가 없어요. 좀 권위적이신 분이라 예전에는 정말 물도 떠다 줘야 될 정도로 <laughs> 지금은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그런 그냥 사소한 배려 하나하나, 말투 하나하나 그냥 사람이 싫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아, 아버지라는 사람이 싫다?
네.
그걸 좀 잘 봐야 돼요. 그냥 싫다 해버리면 나는 얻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음,
어떤 모습이 날 힘들게 했고 그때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냐, 항상 요걸로 연결을 해야 돼요.
음,
상처받아서 끝 해버리면 지금 응급처치도 안 되고 치유도 안 돼요. 그래서 권위주의적이었던 거?
네,
이를테면 물도 떠오라고 시키고.
네.
그렇구나.
그리고 가족이라면 더 아끼고 보살펴야 되는데 남들 앞에서는 더 가족을 막대하는 모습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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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의 뭔가 권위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셨을까요?
네, 네.
좋아요. 당연히 그것도 상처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본인이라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남들한테 보여주는 모습 말고 진짜 가족들한테 잘하는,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네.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쓸모없다고 생각해요.
좋아요. 혹시 근데 본인의 삶에서 다른 사람에게 권위를 내세운 적이 혹시 있나요?
제가 요즘 그걸 조금 느껴요.
어,
아버지의 모습을 조금 닮아가는 느낌?
어, 네.
그걸 받아서 제가 저의 행동을 좀 조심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렇죠. 본인이 원하는 게 아닌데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권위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다?
그냥 보여지는 거 말고 가족들한테 진심?
네. 진심으로 대한다? 좋아요. 본인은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근데 아버지가 또 권위를 내세워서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된다? 나는 그걸 원하지 않고 그게 중요하지 않다 생각한다. 바깥에서 만약에 가족보다 다른 사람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족을 뭐 무시한다거나 하면 그때 화를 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바깥에서 오히려 가족한테 뭐 더 잘해줘야지 왜 다른 사람을 먼저 챙기냐 이렇게 화를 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화를 내면서 분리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사람, 아빠는 이런 사람, 뭐 이렇게 하면서. 좋아요. 세 번째.
근데 여기서 좀 더 말씀드려도 돼요.
네. 네네네.
제가 자꾸 아버지의 행동을 따라 하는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조심을 하고는 있는데 저도 모르게 약간 튀어나오는?
네. 본인이 정말 싫다면 계속 이게 긴장하고 있어야겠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다르게 행동했을 때 긍정적인 감정들을 많이 얻게 되면 이제 내가 체화가 되겠죠. 근데 지금은 그런 나의 가치관을 내 맘대로 펴서 긍정적인 경험을 얻을 기회가 많이 없다면 배운 대로 행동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 진짜로 가정을 만약에 이루신다면 나중에 그때 나는 내 맘대로 해볼 거야. 그러니까 더 좋네. 이게 맞잖아. 이러면서 이제 증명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근데 요즘에 근데 누구한테 권위를 내세울 기회가 뭐 있나요?
권위를 내세운다기보다는 <laughs> 제가 자꾸 좀 우겨요.
네. 우겨요?
네.
누구한테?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그게 맞는 걸로 알고, 저도 진짜 저의 이런 행동이 너무 싫은데 자꾸 우기는 모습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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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건 저희 아버지가 하신 행동이라 너무 싫은데 그걸 똑같이 하고 있는 저도 너무 더 싫어지고,
음, 어. 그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자기 주장이 필요할 때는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우긴다는 거는 근거가 없어서 그런 건가요?
근거가 있는 것도 그렇고 없는 것도 그렇고요.
있는 거는 뭐 주장할 수도 있지 않나요?
근데 하다 보면 상대방이랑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대화를 하다 보면 뭐 아는 것도 모르는 척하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계속 우기는 거죠.
네. 어떻게?
뭐 내가 어떤 일을 뭐 어떤 걸 먹었어, 어떤 약을 먹었어. 근데 저한테는 그게 효능이 없었고 인터넷에서도 막 그런 게 효능이 없었어.
네, 네, 네,
없다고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다른 상대방이 아니야, 나한테는 그게 맞았어. 효능이 있었어라고 하는데 아니야, 그거는 효능이 없어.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그래요. 근데 그거에 그렇게 하게 되는 근원적인 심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제가 그러고 있는 게 너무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이 존중받지 못하니까 그런 거에 좀 뭔가 주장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전 생각은 들어요.
아,
솔직히 효능이 있건 없건 뭐 내 인생에 엄청난 문제가 아니거든요. 저라면 그런 갈등이 있다면 뭐 그래라 뭐 나한테는 도움 안 되는데 뭐 다음 이렇게 할 것 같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 되는데
예,
저도 순간 그때 제 모습을 보고 약간 충격을 받았거든요.
예, 예. 어, 나중에 사과하면 돼요. 아, 내가 나도 모르게 그런 행동이 나왔다. 다음에는 안 그러려고 노력해볼게. 이러면 돼요. 그 이제 조금씩 그걸 이제 인식하고 있다는 건 변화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닐까요? 인식조차 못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계속 똑같은 행동을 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하는 게 맞아! 말하면서. 그래서 본인은 다르신 거니까. 좋아요, 또?
저희 이런 아버지, 아빠의 성격이 이렇다는 거를 저희 엄마가 아빠 성격은 원래 이러니까 그냥 건들지 마.
음, 음, 음,
자극하지 마. 그냥 냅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무마를 시켜버리는 모든 상황에서.
음. 모든 상황 그냥 받아들여라.
그냥 냅둬. 약간 이런 식.
냅둬라. 본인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성격이 원래 저렇다고 왜 맞춰줘야 되는 건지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엄마는 냅둬.
음, 음,
그냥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약간 이런 식.
음. 그러면 나는, 어, 네,
나라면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이제는 싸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하죠?
말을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냥 내 마음대로 하면 돼요. 어차피 서로 안 듣는 거잖아요. 그럼 쌤쌤이지 뭐. 키워주신 거는 감사하지만 불합리한 것들을 내가 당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내가 상처가 되는데 그걸 왜 내가 감수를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다 하셨나요? 또 있나요?
이거는 제 방 문을 좀 벌컥 연다고 해야 되나?
음,
여는 소리가 좀 큰데 제가 좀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행동?
네. 엄마, 아빠, 누가?
엄마 아빠께서.
둘 다.
네.
근데 딸내미 방에 뭐 궁금하시다고 들어오세요?
항상 <laughs> 들어오시는데.
그래요? 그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아, 스트레스 받죠.
그리고 사춘기도 싫을 텐데 <laughs> 지금.
근데 제가 좀 작은 소리 깜짝깜짝 놀래요.
네.
저희 아빠께서 워낙 목소리가 좀 크셔가지고 그런 것도 놀래기도 하고 좀 과거에 깜짝 놀라는 약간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어, 네.
근데 그런 행동을 계속 하시니까 저도 이제 조심해달라고 얘기는 하죠.
어, 근데 안 들으시죠?
네.
그렇죠. 문은 잠궈요.
잠가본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왜요?
딱히 잠글 필요가 있나요?
문 벌컥 열지 못하게 하잖아요.
아, <laughs> 아,
여기서 이 소리밖에 안 나겠지. 이렇게 열리는 드득 이런 소리밖에 안 나겠지.
음.
최소한. 그리고 프라이버시를 좀 그래서 중요하지 않나요?
음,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려고요.
본인이 지금 생각해보세요. 본인에게 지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근데 너무 오랫동안 방문이 벌컥벌컥 열려서 이게 중요한 조차를 까먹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내 공간에서 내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권리는 당연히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쵸.
네. 이것도 소중한 친구로 생각하면 돼요.
음,
소중한 친구가 엄마 아빠가 시도 때도 없이 방문을 크게 열어서 이 예민한 친구가 소리에 깜짝깜짝 놀란다. 그럼 그 친구한테 뭐라고 할 건지.
장가. <laughs>
물론 결론이 명확하지 않나요?
아, 네.
그렇죠. 이건 약간의 선언일 수도 있어요.
음,
나는 내 생각과 내 시간과 공간이 중요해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물론 또 화내실 겁니다. 뭐 어쩌저쩌 얘기하실 거예요. 근데 엄마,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돼요. 지금까지 계속 방문을 열어서 깜짝깜짝 놀라고 아빠 목소리가 너무 커서 힘들고, 그죠? 이렇게 이제 안 해줬으면 좋겠다. 나도 마음이 평온하고 싶다. 이걸 또 나보고 뭐 예민하다 어쩌고 하지 마시고 나를 좀 들어달라. 이걸 뭐 방어할 논리는 솔직히 없어요. 그냥 고집 부리시는 것밖에 없겠지. 그래도 무시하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오랫동안 싸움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로 이제 거기서도 안 굽히시면 따로 사는 것밖에 없어요.
간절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우는 게 우리의 다음 단계일 수도 있는 거지. 우리가 이제 상담할 게 아니라 직방 깔아가지고 <laughs> 어디 가서 지금 사냐 이런 거를 이제 추천해드리는 게 멘탈 회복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진짜로. 안 듣는데 어떻게 해. 이렇게 이제 항상 어떤 가치관이 나에게 맞지 않는다고 치면 그 가치관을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제 내 기준으로 사세요. 근데 모든 가치관이 나한테 안 맞는 건 아니에요. 부모님에게도 배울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뭐 불법을 저지르거나 뭐 그러시진 않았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또 선하신 분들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들을 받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저도 이제 못 받아들인 부분들이 있죠. 뭐 이럴 때 뭐 사주팔자 같은 거.
아,
뭐 띠 이런 거 맨날 물어보시거든요. 누구 만나면.
어,
오늘도 전화해서 뭐 제가 뱀띠인데 뭐 돼지 해니까 안 좋대. 거짓말 치지 말라고 내가. 올해 돈 제일 그래도 벌었는데. 그럼 또 할 말 없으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 건 안 들어요. 예, 맨날 싸우기도 하고.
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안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여서 내 자존감이 계속 떨어져 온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내 과거의 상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부모님의 원치 않은 가치관을 내가 받아들이면서 힘들었던 부분. 이 부분이 좀 클 거예요. 또 다른 이제 원인들도 있을 텐데, 그건 이제 다음 주에 얘기 좀 더 많이 하면서 알아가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